여러분 혹시 노린재 좋아하십니까? 저는 진짜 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은 노린재가 꼭 필요합니다. 자, 노린재를 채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 놓치면 안 되는데 설마 날아가진 않겠지? 하하. 노린재를 제가 아끼는 <laughs> 채집통에 제법 큰 거 한 마리랑 아주 작은 거 이렇게 두 마리를 채집했습니다. 네. 노린재를 제가 채집한 이유는 오늘 저기 날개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예. 그 노린재가 가장 그 잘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어, 조상부라는 건데, 조상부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노린재가 꼭 필요합니다. 자, 아유 기분 좋네요. 노린재 채집하고서 이렇게 좋아하는 <laughs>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아, 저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는 노린재를 채집했습니다, 여러분. 자, 채집했죠?
날개의 그 곤충 날개의 영역하고 주름, 그 다음에 가장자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그 일단 전문 용어가 좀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그 자막, 자막을 어, 켜서 볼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그럼 곤충 날개 어, 대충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밑그림은 대충 그려놨는데 곤충 날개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자, 이게 이제 대충 그린 곤충 날개예요. 자, 먼저 어, 영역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역. 예, 네 가지 영역이 있는데, 자, 제일 첫 번째 요 부분, 요, 요 삼각형 있죠, 요거. 요 부분이 바로 어, axillary area라고 겨드랑이에요, 겨드랑이. Axillary area. 보통 에이엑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없어요, 여기가. 제가 찾아보니까. 어, axillary area, 뭐 겨드랑이 구역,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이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바로 날개 추부입니다. 날개 추부. 우리말로는 날개 추부. 부는 어, 영역이다 그 말이죠. 그죠? 어, 영어로는 jugal area.
jugal area. 예. 두 번째, 세 번째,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툭 틀어진 거. 여기가 바로 엉덩이에요. 날개 전체의 엉덩이에 해당됩니다. 바로 anal area. 우리말로는 둔부. 둔부가 바로 엉덩이를 말하는 거죠. 어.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나머지 전체 이 부분을 바로 어, remigium이라고 그래요. Remigium, 라틴어예요. 이게 노를 의미하는 노, 노 젓는 거 있죠. 노. 어, 우리말로는 이게 추구라는데 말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 추구. 예. 자, 이게 바로 날개의 네 가지 영역입니다. 자, axillary 겨드랑이, 그 다음에 날개 추부, 날개 추 영역, 그 다음에 둔부, 엉덩이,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서 여기까지는 다 어, remigium, 노. 네. 됐나요? 자, 두 번째, 주름이에요. 주름. 여기는 jugal area, area니까, 날개 추부니까 여기는 어, 바로 날개걸이 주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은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여기 있죠. 이거. 이거를 자, 이렇게 하죠. 날개걸이. 날개걸이 주름. 어. 그 다음에 여기는 그렇죠. Anal. 어. 엉덩이. Anal 주름. A N A L 주름을 fold라 그러더라고요. 뭐가, <laughs> 아니, 낮에 채집해 놓은 게 뭐가 날라갔어요. Claval furrow, 그러니까 claval furrow. 어, 이게 claval furrow예요. Claval은 어, clavus의 골, 주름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clavus가 뭐냐? C L A V U S. 이 clavus는 우리말로 조상부입니다. 조상부. 조상부. 이 조자가 발톱 조자예요. 발톱. 이 부분은 어 뭐야, 낮에 채집해둔 그 뭐지, 노린재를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둔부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laughs> 날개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둔부예요. 그죠? 예, 둔부도 어, 잠시 그 뭐야 그 콩중이를 이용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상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상부를 이해하기 전에 먼저 어, 소순판을 알아야 돼요. 어, 소순판이 뭐냐면 여기에 보면 등면에 삼각형 모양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정상적인 모습에서는 역삼각형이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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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여기에 삼각형 모양 보이시죠? 이게 바로 소순판, 어, scutellum이에요.
이 그 이 소순판을 감싸고 아래에서 감싸고 이렇게 V자 모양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V자 모양. 띠처럼 V자 모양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소순판을 감싼 아래에서 감싼 이렇게 V자 모양 띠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바로 조상부, 예, clavus예요. 이 조상부는 조자가 발톱 조자예요. 그러니까 발톱이라는 뜻도 있고, 어, 여기에서는 이 우리 곤충에 쓰일 때는 이, 이 부분을 clavus라 그래요. 예. 이거는 이제 찾아보면 유튜브에서 찾아보면 티눈도 있고, 그 다음에 못도 있습니다. 못. 망치로 박는 못 있죠. 못도 clavus라 그래요. 거미 중에 금호 못 무슨 거미가 있어요. 그때 clavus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clavus가 또 어떤 뜻이 있냐면, 로마 사람들이 입는 옷 중에 tunica라는 옷이 있어요. 그 위에다가 이제 점잖은 사람들이 주홍색 세로띠를 이렇게 이렇게 에, 에, 메고 다녀요. 우리가 오늘날로 치면 그 머플러 같은 건데, 그런 걸 또 clavus라 그래요. 하여간 곤충에서 쓰이는 clavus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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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순판 아래 V자 모양, 요걸 바로 요 부분을 예, clavus라 그런다. 자, 이번에는 둔부인데, 둔부는 바로 여기를 이야기한다 그랬어요. 여기, 여기, 이 초록색 부분이 삼각형 모양 있죠, 여기. 여기가 둔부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둔부라는 게 엉덩이잖아요. 힙. 힙이 왜 여기가 힙이냐고, 날개에. 예, 이러고 있을 때는 이게 힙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날개를 펴버리면 여기가 힙이 됩니다. 자, 봐보세요. 자, 날개를 폈어요. 그랬더니 힙이 되죠. 이게 편 상태에서는 여기가 힙인 거예요. 예, 이 상태에서는 힙이 아니지만, 예, 두 개를 다 펴보면 완전히 힙이 됩니다. 봐보세요. 아니, 접어버렸네. 자, 이렇게 힙. 자, 둔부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 아래로 날개에서 쭉 드리워진 부분, 이 부분을 바로 둔부라고 한다. 네. 자, 지금은 영역하고 주름 알아봤고, 이외 마지막으로 가장자리를 알아볼 거예요. 가장자리. 가장자리. 가장자리인데 이 앞쪽은, 이 앞쪽을 이, 이 라인 있죠? 이 라인을 뭐라 그러느냐? 바로 costal margin이라고 그래요. C O S T A L margin, M A R G I N. 마진이라는 말은 그 뭐 장사해가지고 뭐 얼마 마진이 얼마 남았다 할 때 그 마진이에요. 여백인데 여기서는 이제 그 모서리, 모서리라는 뜻이에요. 모서리 또는 가장자리라는 뜻입니다.
음, costal은 이게 갈비를 이야기해요. 갈비. 그래서 우리말로는 이거를 costal margin을 전연이라고 그래요. 전연. 전연. 이 연자가 바로 가장자리 모서리 연자예요. 어. 자, costal margin. 그 다음에 뒤는 그럼 여기 뒤쪽은, 예, 이거는 이제 어, posterior margin. 그러니까 이 posterior가 무슨 뜻이냐면 뒤의 뒤쪽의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엠이 있고 피엠이 있잖아요. 오전을 에이엠이라고 그러고 오후를 피엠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P자가 바로 posterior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뒤쪽의 마진, 가장자리, 뒤쪽 가장자리다 이 말이에요. 이 마, 여기가 그러니까 posterior margin. 그러면 앞에는 A 마진이 돼야 되잖아요. 그게 A라는 건 anterior거든요. Anterior margin이 돼야 되는데 왜 costal margin이라고 했느냐? 그건 정한 사람이 마, 정하기 나름이에요. 우리나라도 저쪽에 동해는 동해인데 서해는 성해라 안 하고 황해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황해, 여기는 동해 이런 식인 거예요. 여기를 서해하고 동해를 해야지 꿍짝이 맞는 건데 뭐 정하기를 여기를 costal margin이라고 했으니 뭐 어떡하겠어요. 그대로 가는 거죠. 예. 하여간 여기는 전연, 여기는 그럼 후연이 되는 거죠. 후연, 후연. 그죠? 자, costal margin, posterior margin. 그럼 이쪽은 뭐냐? 어, apex, apex, apex. 어, 끝의 그런 뜻입니다. 끝, 끝의 그런 뜻이에요. Apex. 날개가 여기서 자니까 저 끝이니까 끝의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 다음 또 가장자리 중에 여기도 가장자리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 여기는 바로, 어, anal margin이라고 해요. Anal margin. Anal. Area가, area는 여기고 이 끝 가장자리만 보면 anal margin, 예, 이라고도 합니다. 예, 이렇게, 어, 오늘은, 어, 날개의 영역과 그 다음에 주름, 그 다음에 가장자리를 알아봤어요. 근데 이제 아까 전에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여기는 날개를 그 부채처럼 접혀요. 그래서 여기 둔부를 부채, 부채, 부채부라고도 합니다. 부채부. 부채부. 그죠? 그 다음에 이 fold 자체도 anal fold라고 안 그러고, 어, 부채주름이라고도 해요. 부채주름. 자, 어떻습니까? 어, 이해가 좀 됐나요? 자, 좀 더 정확하게 가운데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됐나요? 충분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일반적인 그 곤충 날개의 영역, 그 다음에 주름, 그 다음에 그 가장자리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자, 어떻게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어, 내일은 그 날개의 이쪽에 관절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 안에 그물 보이시죠? 요 시맥이라 그러는데 이거에 대한 명칭들을, 명칭들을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기대가 되시나요? 지금까지 어, 풀벌레 연구가 허생이었습니다. 근데 얘가 죽었나? 왜 안 움직여? 야, 먹이 하나 먹어봐. 자, 옳지. 자, 먹어. 자.